노루모이샌이 지금 영덕 바닷가를 왔는데 전기차를 한 대 발견했네요. 아주 조그만한데 이 실물은 처음 봤네요. 도시에는 이런 차들이 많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야, 여기는 이게 1인승인데요. 아주 차량이, 야, 차량 형식은 다 갖추었습니다. 하체하고, 이렇게요. 시청자 여러분, 운전석을 한번 볼까요? 아, 문도 열려 있네요. 아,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1인승으로, 오토고요. 야, 이게 기아 모양입니다. 전지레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laughs> 차량에 갖추어져 있을 건 다 갖추어져 있네요. 이렇게, 트렁크도 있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있네요. 전면은 지금 이 차가 앞으로 바짝 붙어져 가지고 전면을 딱 촬영할 수가 없네요. 지금 주인한테 허락은 맡았는데요. 아, 차량이 조그맣게, 이게 우리나라 일반 회사에서 뭐 메이커 있는 회사가 아니고 일반 회사에서 이게 나온 차라네요. 전기차, 이름은 옆에 보니까 다니고라고 지금 적혀 있는 것 같는데요. 글자 그대로 다니고 뭐 이런 발음인 것 같습니다. 예, 처음 보는 마크인데요. 이 전기차는 노루모이샌도 처음 접해봅니다. 이 백미러도 이렇게 다 갖춰져 있고요. 하체도 일반 차량하고 다 똑같이 쇼바에 뭐 디스크 브레이크 그대로 승용차에 적용하는 그대로 그런 게 다 돼 있네요. 문은 어떻게 여나요? 문은 한번 열어봤으면 좋겠는데, 문에 유리창은 열려 있는데요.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룸미러는 없네요. 후방 미러는 아주 아늑하게 오토바이를 딱 탑을 씌워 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느낌은.
<laughs> 아주 노루모이샌 오늘 조그마한 전기차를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많이 구경을 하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노루모이샌은 처음 봤습니다. 간혹 가다가 영상에서 한 번씩 본 기억은 있는데, 이렇게 직접 실물을 보기는 처음이네요. 아주 후방은 그대로 이렇게 모양이고요. 전면을 찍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전면을 찍을 수가 없네요. 차를 앞으로 바짝 붙여놔 가지고 전면 부분은 완전히 이런 모양이네요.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전기차를 1인용 전기차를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앞으로 이런 차들이 많이 보급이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